사과 드세요. 당뇨 환자, 변비 있으신 분 사과 드세요. 하루에 사과 하나, 아침에 사과 하나 당신의 건강을 지켜줍니다. 실천해보아요. 많이도 말고 이 주면 효과 확실합니다. 사과, 사과, 당근, 고구마, 양배추 대표 장수식품. 변비 예방에 좋습니다. 껍질에 좋은 성분이 다량 포함되어 있다. 펩틴이라는 대표 성분이 있어서 변비를 해결하고 예방한다. 사과 껍질채 드세요. 피부 미용에 탁월합니다. 매일 아침에 먹는 사과 하나. 변비 해결은 독소를 배출한다는 것. 사과는 매일 본인이 먹을 수 있는 만큼 당근에 버금가는 정도로 좋습니다. 모든 병의 원인은 만성염증이다. 사과는 암 예방과 치유에 좋다. 간과 콩팥을 향상시키는 것은 과일뿐이다. 채소 과일을 먹으면 항암 역할을 한다. 과일의 단맛은 당뇨를 예방시켜줍니다. 특히 당뇨 환자들은 하루에 사과 한 쪽 꼭 드세요. 여성들에게는 갑상선저하증이나 항진증이 오면 여성들 사과 드세요. 사과 껍질채 통째로 갈아 드세요. 농약이 걱정된다고요? 수도물 흐르는 물에 씻으세요. 그래도 걱정된다면 식초에 일 분 이상 담가서 드세요. 전용 세제 사용하지 마세요. 이쁜 사과보다 못난 사과가 드세요. 벌레 먹고 새들이 먹은 사과는 신선합니다. 사과와 친한 친구는 누구일까요? 사과 당근 같이 함께 드세요. 당근입니다. 사과와 당근 함께 드세요. 건강에도 좋고 당신의 피부도 동안 여러분의 삶도 동안입니다. 저도 사과 매일 하루 하나 먹고 동안 소리 듣습니다.